삼성전자가 글로벌 경기 침체로 주력 사업인 메모리 반도체 사업 등이 부진하며 작년 4분기 영업이익이 69% 감소했습니다. 특히 주력인 반도체 부문 4분기 영업이익은 증권가 예상을 밑도는 2천억 원대에 그치며 어닝쇼크를 기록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연결 기준 작년 한 해 영업이익이 43조 3,766억 원으로 전년보다 15.99% 감소한 것으로 잠정 집계됐다고 31일 공시했습니다. 김민주 기자입니다.
삼성전자 매출은 302조 2,314억 원으로 전년 대비 8.09% 증가했습니다. 삼성전자의 연간 매출이 300조 원을 넘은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순이익은 55조 6,541억 원으로 39.46% 늘었습니다. 작년 4분기 영업이익은 4조 3,061억 원으로 전년 동기보다 68.95% 줄었습니다. 이는 이달 초 삼성전자가 공시한 잠정 실적 매출 70조 원, 영업이익 4조 3천억 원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작년 상반기 반도체 호황 등으로 역대 최대 실적을 올렸으나 하반기 들어 고금리와 경기 침체 장기화 우려가 커지고 코로나 특수가 사라지며 세트 소비와 반도체 수요가 급감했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4분기 실적을 부문별로 보면 반도체 부문은 매출 20조 700억 원, 영업이익 2,700억 원에 그쳤습니다. 메모리는 재고자산 평가 손실의 영향 가운데 고객사 재고 조정이 지속되면서 가격이 큰 폭으로 하락해 실적이 대폭 감소했습니다. 시스템 LSI는 업계 재고 조정에 따른 주요 제품 판매 부진으로 실적이 하락했습니다. 다만 파운드리는 주요 고객사용 판매 확대로 분기 연간 최대 매출을 달성했고 첨단 공정 중심으로 생산 능력을 확대하고 고객처를 다변화해 전년 대비 이익이 증가했습니다. 디바이스 경험 부문은 4분기 매출 42조 7,100억 원, 영업이익 1조 6,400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가전사업은 시장 수요 부진과 원가 부담이 지속되며 수익성이 악화했습니다. 스마트폰을 담당하는 모바일 경험 부문의 경우 스마트폰 판매 매출이 줄어 이익이 감소했습니다. 삼성전자의 작년 시설 투자액은 53조 1천억 원이고 이중 반도체는 47조 9천억 원, 디스플레이는 2조 5천억 원입니다. 매일TV 뉴스 김민주입니다.